안녕하세요. 오늘은 2036년 전북 올림픽 유치와 함께 다시 주목받고 있는 새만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 새만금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수십 년간 개발 논의가 이어졌지만 이제는 전라북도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끄는 핵심 축으로 확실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전환점이 바로 2036년 하계올림픽 국내 후보지로 전북이 최종 선정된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체육 대회를 넘어 전북의 도시 인프라, 환경, 경제, 그리고 문화 전반의 대격변을 예고하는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특히 새만금은 이 변화의 중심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간척지, 동서남북축 도로망과 공항항만 개발, 재생에너지 허브, 우주산업, 수소산업, 스마트 농업, 그리고 관광산업까지 새만금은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이 총집결하는 거대한 실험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올림픽이라는 글로벌 이벤트가 결합된다면 단순한 지역 개발이 아니라 전라북도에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허브가 되는 거죠. 과거에는 변방으로 불리던 전북, 그러나 이제는 지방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시작이 됩니다. 전북의 시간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의 심장부에 있는 곳, 바로 새만금입니다. 전 세계를 놀라게 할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는 지금 새만금의 미래를 영상으로 담고 기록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지금 이 순간이 미래의 역사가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새만금의 또 다른 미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